안녕하세요. 오늘은 어르신들을 위한 치매 예방을 위한 활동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하루의 작은 습관이 뇌 건강을 지키는 큰 힘이 됩니다. 어르신들의 치매 예방에는 생활 습관 관리가 가장 중요합니다. 아래 다섯 가지 방법이 도움이 될 수 있으니 집중해서 잘 들어주세요. 첫째, 규칙적인 운동입니다. 걷기, 가벼운 근력 운동, 스트레칭 등을 꾸준히 하면 뇌혈류가 좋아져 치매 예방에 효과적입니다. 무리한 운동보다는 가볍게 꾸준히 움직이는 것이 핵심입니다. 둘째, 뇌자극 활동입니다. 책 읽기, 글쓰기, 퍼즐, 바둑, 새로운 기술 배우기 등 뇌를 지속적으로 사용하는 활동이 인지기능 유지에 도움을 줍니다. 요즘 블로그를 하시거나 챗지피티를 배우시는 시니어분들이 많습니다. 기본적인 기능은 매우 쉬우니 한번 도전해보세요. 무엇을 시작하는 것에 늦은 나이는 결코 없습니다. 셋째, 균형 잡힌 식습관입니다. 채소, 과일, 생선, 견과류가 풍부한 지중해식 식단이나 DASH 식단은 뇌 건강에 좋습니다. 포화지방과 설탕 섭취는 줄이는 게 좋아요. 내가 먹는 것이 내 몸이 된다는 말이 있습니다. 먹는 것만큼 중요한 것은 없겠지요. 넷째는 사회적 교류를 유지하는 것입니다. 가족 그리고 친구와 자주 만나거나 봉사활동, 동호회 활동을 통해 사람들과 어울리면 뇌 자극과 우울증 예방에 도움이 됩니다. 가까운 문화센터를 방문하셔서 평소 관심이 있었던 취미 활동을 통해 자연스럽게 사람들과 교류해 보시는 건 어떠실까요? 다섯째, 만성질환 관리와 생활습관 개선입니다. 고혈압, 당뇨, 고지혈증 등을 잘 관리하고 금연과 절주, 충분한 수면, 스트레스 관리가 중요합니다. 이것 또한 식습관과 연관이 되어 있습니다. 건강한 생활을 하기 위해서는 하루하루의 일상생활이 규칙적이면 좋습니다. 이런 하루 어떠세요? 건강한 오늘의 루틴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우선 아침에 일어나면 가볍게 스트레칭을 해주세요. 우리의 몸을 부드럽게 깨우는 것입니다. 그 후 잡곡밥과 채소, 두부나 생선 같은 건강한 식사로 뇌에 에너지를 공급합니다. 책을 읽거나 마음에 드는 글귀를 노트에 적으며 뇌를 자극해주세요. 오전에는 햇볕을 쬐며 삼십 분 정도 산책을 해보세요. 비타민 D 합성에도 도움이 되고 기분도 좋아집니다. 집에 돌아와서는 퍼즐이나 스도쿠, 간단한 계산 문제로 두뇌 운동을 해봅니다. 점심 식사는 채소와 생선을 중심으로 기름진 음식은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식사 후에는 이웃이나 친구, 가족에게 전화를 해보세요. 오랜 통화가 아니더라도 짧게 묻는 서로의 안부가 행복한 감정을 불러일으켜 줍니다.
이런 사회적 교류는 치매 예방에 큰 도움이 됩니다. 오후에는 취미 활동을 즐겨보세요. 그림을 그리거나 바둑, 뜨개질, 음악 감상이 좋습니다. 손으로 촉각, 음악으로 청각, 그림으로 시각 등 몸의 감각을 살려주세요. 또 주 이십삼 회는 의자에서 일어나 앉기 같은 간단한 근력 운동을 꾸준히 해주세요. 저녁에는 가볍게 십오 분 산책을 하고 채소와 단백질 위주의 가벼운 식사를 합니다. 티비는 너무 오래 보지 말고 가족과 대화하며 하루를 마무리하는 것도 좋습니다. 잠자리에 들기 전에는 스트레칭이나 호흡 운동으로 몸과 마음을 편안하게 해주세요. 그리고 규칙적인 시간에 잠드는 습관을 들이면 숙면에 도움이 됩니다. 오늘 함께 살펴본 우리의 하루 어떠셨나요? 어릴 때 하루 일과표를 적어 생활했던 것처럼 오늘 하루를 계획하고 실천해 보세요. 하루하루의 작은 실천이 뇌 건강을 지키고 치매를 예방하는 큰 힘이 됩니다. 오늘부터 함께 시작해요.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도 좋은 하루를 만들어줍니다. 감사합니다.